권성동 의원님 질문해 주시죠.
그 한국연구재단 이사장, 작년 3월 달에 우주정책센터하고 센터장 공모했죠.
예, 그렇습니다.
두 곳이 공모했는데 하나는 항공우주연구원이고 하나는 경제인문사회연구회 <clears throat> 연구회 소관기관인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이 응모를 했는데 과학기술과 관계없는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이 선정이 됐어요. 전문성이나 연구 성과 면에서 항우연이 이 항공우주정책에 특화되어 있습니까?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이 특화되어 있습니까?
기술적인 면에서는 항우연이 전문성이 있고요. 근데 여러 가지 또 다른 또 주제가 있습니다. 뭐 산업적인 측면 뭐
언제 우리 이사장은 언제 그 자리에 왔어요?
저는 작년 9월에 왔습니다.
그 오시기 전에 결정이 된 거네.
예, 그렇습니다.
여기에 보면은 과학기술연구원장이 문재인 정부의 과학기술계의 아이돌이에요. 문미옥 전 과기부 차관이 이 과기연 원장인데 이 문미옥의 입진 때문에 이게 결정이 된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우주정책센터 유치기관 신청서인데 왼쪽이 과기연 거고 우측이 항우연 겁니다. 그런데 이 첨부의 6에서부터 9까지는 협약용 계획서 작성 시에 작성한다고 되어 있는데 굳이 첨부해서 미리 제출을 했어요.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은 목차도 지금 기본이 안 돼 있어요. 목차도 적혀 있지 않아요. 과기연 거는. 거기다가 양으로 보면은 항우연기 과기연의 2배입니다. 그 다음 유치 신청서 중 국내 네트워크 항목인데 이게 배점이 20점이에요. 그런데 과기연은 없어요. 항우연은 아주 자세하게 네트워크에 대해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 발전 전략 부분인데 여기도 과기연은 공란입니다. 항우연은 5가지를 기재를 했어요. 이 배점이 30점입니다. 정책 및 사업기획에서 여기도 하나도 없어요 지금. 그 다음에 국제활동 수행실적 항목 보세요. PPT. 여기 과기연 달랑 한 개 적어놓고 항우연은 한 10개 정도 이렇게 나열을 해놨어요. 그래서 7분이 심사위원이 되어 있는데 4분은 그래도 점수차가 별로 없어요. 없이 항우연에게 조금 높은 점수를 줬는데 동점을 주거나 뭐 3, 4점 차이로 줬는데 나머지 위원 3사람은 이 연구재단의 이 사주를 받은 사람들입니다. 21점, 무려 21점 차이가 나게끔 과기연의 점수를 많이 줘요. 아니 20점, 배점 20점짜리, 30점짜리 각종 세부 평가 항목에 제대로 적지도 기재도 안 하고 평가할 것도 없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위원 B, C, G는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시키는 대로 채점한 거예요. 이거 누가 봐도 장난쳤다는 거 보이지 않습니까, 이사장? 그런데 이거는 이제 내가 과기비를 받았는데 세부 채점표를 요구했더니 지금 안 내고 있어요, 지금. 안 내는 이유가 뭡니까? 이사장!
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?
뭐 잘 아시는.
지금 국민을 무시하는 겁니까? 국회를 무시하는 겁니까? 이런 식으로 장난쳐 것이 눈에 뻔히 보이는데도, 아니 배점이 20점, 30점, 40점 다 채점표가 있는데 거기에 공란으로 낸 기관에 대해서 이렇게 높은 점수를 주는 이런 심사가 이게 정당한 심사고 정상적인 심사로 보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세부 채점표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? 장관, 이게 지금 감사를 해야 되는데 연구재단 감사가 민주당 민주연구원 수석연구원 출신이에요.
네.
민주당 국장 역임한 사람인데 믿을 수 없으니까 이거 과기부에서 감사 파견하세요. 감사하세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 장관!
예, 이 부분에 대해서 예, 연구재단 이사장님과 제출 가능성 여부를 다시 한번
제출 가능성이 아니라 감사를 하시라고요. 감사를.
예, 검토하겠습니다. 예.
감사하겠다는 방침이 안 서면 제가 개인적으로 검찰에 고발하고 감사원 감사 청구하겠습니다.